목표를 향해 질주하는 삶의 끝에서 강민준은 한강 다리 위에서 산산조각 났다. 부서지는 금속음과 함께 그의 의식 또한 부서져 내렸다. 성공 신화를 꿈꾸던 IT 스타트업 넥스트 드림의 젊은 CEO. 하지만 최근 그의 삶은 연이은 악재의 연속이었다. 핵심 투자 유치 실패, 경쟁사의 거센 추격, 심화되는 자금난, 그리고 한때는 뜨겁게 사랑했고 지금은 회사의 명운을 함께 짊어진 동업자 박서연과의 극심한 갈등. 이 모든 것이 그의 숨통을 조여왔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과 성공해야 한다는 강박감이 그의 영혼을 잠식한 지 오래였다. 잠 못 이루는 밤들이 계속되던 그날 밤, 그는 과로와 수면 부족으로 녹초가 된 몸을 이끌고 한남대교를 건너고 있었다. 핸들을 잡은 손은 미세하게 떨렸고 눈꺼풀은 천근만근 무거웠다. 순간 몽롱한 어둠이 시야를 덮쳤고 다음 순간 귀를 찢는 듯한 굉음과 함께 그의 벤츠는 밤의 장막을 찢으며 가드레일을 들이받았다. 산산조각 나는 헤드라이트 불빛 속에서 그는 희미해져가는 의식 너머로 단 한 사람, 서연의 이름을 불렀다. 서연아. 응급실의 소란함은 마치 다른 세상의 소리처럼 아득하게 멀어졌다. 차가운 수술실의 금속음, 의료진의 다급한 외침, 환자 vital sign 불안정합니다. 제세동기 준비해. 그 모든 것이 그의 의식과는 상관없이 흘러갔다. 그의 영혼은 깊고 끝없는 어둠 속으로 마치 블랙홀처럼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그 미지의 공간으로 가라앉고 있었다. 고통도 무게도 심지어는 시간의 흐름조차 느껴지지 않는 절대적인 무의 공간. 그는 얼마나 오래 그곳을 부유했을까? 문득 저 멀리 한 점의 희미한 빛이 보였다. 마치 칠흑 같은 밤하늘에 떠오른 새벽별처럼 그 빛은 그를 부르고 있었다. 그는 본능적으로 그리고 필사적으로 그 빛을 향해 나아갔다. 빛의 끝에는 현실에서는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꿈결처럼 아름답고 신비로운 공간이 펼쳐져 있었다. 안개가 자욱하게 피어오르는 새벽녘의 숲, 하늘을 향해 곧게 뻗은 소나무와 청량한 기운을 뿜어내는 대나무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지극히 한국적인 풍경이었다. 이슬을 머금은 거미줄이 햇살에 반짝였고 맑은 새소리가 고요한 정적을 가르며 울려 퍼졌다. 발밑에는 폭신한 흙의 감촉이 느껴졌고 코끝에는 은은한 솔향기와 흙내음이 스며들었다. 그곳에서 그는 한 여인을 만났다. 수수하지만 기품 있는 하얀 한복 차림에 온화하면서도 깊이를 알 수 없는 눈빛을 가진 여인. 그녀는 자신을 다나라고 소개하며 민준을 향해 옅은 미소를 지어 보였다. 그 미소는 마치 오랜 여정 끝 도착한 안식처처럼 따뜻하고 평화로웠다. 민준은 자신이 죽었음을 어렴풋이 직감했다. 아니, 죽었음에 틀림없었다. 극심한 혼란과 함께 온몸의 세포가 공포로 아우성치는 듯했다. 그는 현실로 돌아가야 한다고, 이 모든 것은 꿈이거나 환상일 뿐이라고 외치며 발버둥 쳤다.
하지만 다나는 그의 어깨를 부드럽게 감싸 안으며 이곳에서의 시간이 그에게 예정된 여정의 일부임을, 그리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음을 나지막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이야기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이상한 힘이 실려 있었다. 거친 파도처럼 요동치던 그의 마음이 조금씩 잔잔해지는 것을 느꼈다. 민준은 다나의 말을 쉽게 받아들일 수 없었다. 그의 머릿속은 온통 현실의 문제들로 가득 차 있었다. 회사의 운명, 중단된 프로젝트, 그리고 박서연과의 풀리지 않은 매듭. 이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지도 모른다는 절망감이 그의 심장을 짓눌렀다. 내가 어떻게 여기에... 나는 돌아가야 합니다. 아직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요. 그의 절규에 가까운 외침에도 다나는 동요하지 않았다. 그녀는 안타까움과 연민이 뒤섞인 눈빛으로 민준을 바라보며 그가 그토록 집착하는 현실의 문제들 또한 그가 이 삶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기 위해 스스로 선택한 과제들의 일부일 수 있음을 상기시켰다. 그대가 움켜쥐려 했던 그 모든 것들이 진정 그대의 것이었을까요, 민준 씨? 다나의 물음은 그의 가슴에 날카로운 비수처럼 꽂혔다. 그녀는 민준을 데리고 안개 낀 숲길을 따라 천천히 걷기 시작했다. 길가에는 이름 모를 들꽃들이 소담하게 피어 있었고 나뭇잎 사이로 부서지는 햇살은 마치 축복처럼 그들의 머리 위로 쏟아졌다. 다나는 흐르는 계곡물, 계절의 변화, 밤하늘을 가득 채운 별들의 움직임을 가리키며 영원히 변치 않는 것은 없으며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순환한다는 우주의 질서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리고 물질적인 성취나 외적인 성공 너머에 존재하는 영혼의 성장, 사랑, 연민, 감사와 같은 진정한 가치들에 대해 속삭였다. 민준은 여전히 혼란스러웠지만 다나의 지혜로운 말과 주변을 감싸는 평화로운 기운 속에서 조금씩 마음의 빗장을 풀기 시작했다. 어렴풋이 아주 희미하게 그가 이곳에 오기 전 무언가를 계획했고 이 모든 경험이 그 계획의 일부일지도 모른다는 기묘한 느낌이 그의 내면 깊은 곳에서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다나는 민준을 숲속 깊숙한 곳에 자리한 수정처럼 맑고 잔잔한 연못으로 이끌었다. 연못 주변에는 수백 년은 족히 되었을 법한 고목들이 병풍처럼 둘러서 있었고 세상의 모든 소음이 차단된 듯 절대적인 고요함이 감돌았다. 이제 그대의 삶을 돌아볼 시간입니다. 민준 씨. 두려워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십시오. 다나의 말과 함께 연못의 수면은 마치 거대한 스크린처럼 민준의 과거 삶의 중요한 순간들을 하나씩 비춰내기 시작했다. 가장 먼저 떠오른 것은 박서연과의 기억이었다. 창업 초기, 같은 꿈을 꾸며 밤샘 작업을 하던 시절의 뜨거운 열정과 빛나던 눈빛.
하지만 회사가 성장하고 자금 압박이 심해지면서 민준은 점점 더 조급해지고 독단적으로 변해갔다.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서연의 말을 현실성 없는 소리라며 일축했고 회사의 성공만을 위해 그녀의 감정을 무시하고 상처 주는 말을 서슴지 않았던 자신의 냉혹한 모습이 연못 위에 선명하게 떠올랐다. 당신은 성공밖에 모르는 괴물이야. 절망과 분노에 차 울부짖던 서연의 슬픈 눈빛. 그 눈빛이 수면 위에서 민준의 심장을 정면으로 꿰뚫는 듯했다. 그는 숨막히는 고통과 함께 자신이 얼마나 이기적이고 오만했었는지를 뼈저리게 느꼈다. 다음으로는 동료들과의 관계가 비춰졌다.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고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동료들의 성과를 은근슬쩍 자신의 것으로 포장하거나 때로는 그들의 약점을 교묘하게 이용하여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었던 부끄러운 기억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다. 진심으로 다가왔던 동료들의 순수한 믿음을 배신하고 그들에게 깊은 실망감과 좌절감을 안겨주었던 순간들. 연못 속에서 그들의 일그러진 표정과 탄식을 마주하며 민준은 차마 고개를 들 수 없었다. 그리고 그의 삶에 가장 큰 영향을 미쳤지만 정작 그가 소홀히 대했던 부모님의 모습이 떠올랐다. 가난했던 어린 시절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며 뒷바라지하셨던 부모님, 명문대에 합격했을 때 동네 잔치를 벌이며 기뻐하셨던 부모님의 주름진 얼굴. 하지만 그는 성공해야 한다는 강박감에 사로잡혀 정작 부모님의 외로움과 깊어가는 시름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했다. 바쁘다는 핑계로 전화 한 통 제대로 드리지 못했고 명절에도 값비싼 선물 하나로 효도를 다했다고 생각했던 자신의 어리석음이 사무치게 후회스러웠다. 마지막으로 연못 위에 떠오른 것은 세상에서 유일하게 자신을 조건 없이 사랑해주고 믿어주셨던 돌아가신 할머니의 모습이었다. 늘 민준아, 사람은 모름지기 마음을 곱게 써야 한단다. 성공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사람들과 더불어 사는 정이란다. 라고 말씀하시던 할머니의 따뜻한 음성. 하지만 그는 그 지혜로운 가르침을 성공이라는 미명하에 까맣게 잊고 살았다. 할머니의 임종이 임박했다는 다급한 연락을 받았을 때조차 그는 중요한 사업 미팅이 있다는 이유로 시골집으로 달려가지 못했다. 결국 할머니의 마지막 모습조차 뵙지 못한 평생의 한으로 남은 그날의 이기적인 선택. 민준은 연못가에 주저앉아 아이처럼 오열했다. 그때 그의 등 뒤로 할머니의 온화한 영혼이 안개처럼 다가와 그의 머리를 따뜻하게 쓰다듬었다. 괜찮다, 내 강아지. 이제라도 그 아픔을 정면으로 마주했으니 그걸로 되었다. 너무 자책하지 말거라. 그리고 용서하거라, 내 자신을.
할머니의 따뜻한 용서의 말에 민준의 가슴속 깊이 응어리져 있던 죄책감과 슬픔이 눈물과 함께 씻겨 내려가는 듯했다. 자신의 과거를 남김없이 돌아본 민준은 깊은 참회와 함께 영혼이 정화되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자신의 이기심과 오만함, 그리고 무관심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남겼는지 뼈저리게 깨달았다. 그는 다나와 할머니의 영혼 앞에서 진심으로 뉘우쳤다. 다나는 그런 민준을 부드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며 말했다. 진정한 용서는 타인이 아닌 자기 자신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민준 씨. 과거의 잘못은 되돌릴 수 없지만 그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여 미래를 새롭게 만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그녀의 말에 용기를 얻은 민준은 만약 현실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 즉 물질적 성공만이 아닌 진정한 가치를 추구하고 주변 사람들과 진심으로 연결되며 사랑과 감사를 실천하는 삶을 살겠다고 다나 앞에서 굳게 다짐했다. 그의 진심 어린 다짐을 들은 다나는 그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며 조용히 말했다. 그대의 진심이 제게도 느껴집니다, 민준 씨. 그대의 영혼은 이 경험을 통해 한층 더 성장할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명심하십시오. 지상의 삶으로 돌아가게 되면 이곳 고요의 숲에서의 기억 중 많은 부분이 마치 한바탕의 꿈처럼 희미해지고 때로는 왜곡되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이 세계의 미묘한 진동수를 온전히 담아내기에는 아직 미완의 그릇과 같기 때문이지요. 중요한 것은 사라져가는 모든 기억의 조각들을 붙잡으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이 경험이 그대의 영혼 가장 깊은 곳에 남긴 변화의 씨앗과 그 성스러운 울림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민준은 다나의 그 말에 덜컥 불안감을 느꼈다. 이토록 생생하고 소중한 기억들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니. 하지만 그는 이내 마음을 다잡았다. 설령 모든 기억이 희미해진다 해도 가슴속 깊이 새겨진 이 울림만은 반드시 간직하리라고, 그리고 그 울림을 따라 새로운 삶을 살아가리라고 다시 한번 굳게 다짐했다. 다나는 이제 민준이 현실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음을 알렸다. 민준의 마음은 복잡하게 교차했다. 한편으로는 이곳 고요의 숲의 영원한 평화로움과 다나의 지혜로운 가르침 속에서 영원히 머물고 싶다는 강한 유혹을 느꼈다. 이곳에는 경쟁도, 배신도, 상실의 아픔도 없었다. 오직 순수한 사랑과 평화만이 존재할 뿐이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비록 고통과 문제가 산적해 있을지라도 자신이 저질렀던 과거의 잘못들을 조금이나마 바로잡고 새로운 가치를 실현하며 살아갈 두 번째 기회를 얻고 싶다는 간절한 희망 또한 그의 내면에서 강렬하게 싹트고 있었다. 할머니의 따뜻한 용서, 다나의 마지막 가르침. 그대 안에 밝은 빛을 따르십시오, 민준 씨. 길은 언제나 그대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존재합니다. 두려워 말고 그 빛을 따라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새롭게 발견한 삶의 진정한 의미들이 그의 내면에서 작은 불씨처럼 타오르며 용기로 피어났다. 그는 다나를 향해 눈물과 함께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했다. 그의 짧았던 그러나 영원처럼 느껴졌던 여정의 끝에서 그는 마침내 돌아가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밝혔다. 다나는 그런 민준을 향해 따뜻하고 자애로운 미소를 지어 보였다. 순간 강렬하면서도 이루 말할 수 없이 평화로운 황금빛 광채가 민준의 온몸을 부드럽게 감싸 안았다. 그는 마치 어머니의 품처럼 따뜻하고 안전한 그 빛 속으로 천천히 그리고 기꺼이 빨려 들어가는 것을 느끼며 다시 한번 평화롭게 의식을 놓았다. 삐, 삐, 삐. 규칙적인 생체 신호음이 그의 의식을 현실로 잡아당겼다. 민준은 천천히, 아주 천천히 눈을 떴다. 가장 먼저 시야에 들어온 것은 희미한 병실의 하얀 천장이었다. 그리고 코를 찌르는 소독약 냄새와 함께 자신의 손을 꼭 잡은 채 초췌하지만 안도하는 표정으로 눈물 짓고 있는 박서연의 흐릿한 얼굴이 보였다. 민준 씨, 깨어났군요. 정말 다행이에요. 서연의 목소리는 가늘게 떨리고 있었다. 고요의 숲에서의 기억은 마치 아주 강렬하고 생생했지만 깨고 나면 금세 기억의 파편들만 남긴 채 흩어져 버리는 꿈처럼 선명하면서도 어딘가 아득하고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이전에는 결코 느껴보지 못했던 깊은 평온함과 함께 세상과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근본적으로 새로운 인식이 고요히 자리 잡고 있었다. 몇 주 후 민준은 기적적으로 건강을 회복하여 퇴원했다. 병원 문을 나서는 그의 발걸음은 예전처럼 자신감 넘치고 당당했지만 그가 풍기는 분위기는 확연히 달라져 있었다. 이전에 냉철하고 성공만을 향해 질주하던 공격적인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고 대신 그의 눈빛에서는 깊은 연민과 따뜻함이, 그리고 그의 표정에서는 조용하지만 단단한 평화가 느껴졌다. 그는 가장 먼저 회사의 비인간적인 성과 위주의 시스템을 재검토하고 직원들과의 진솔한 소통을 늘리며 보다 인간적인 가치를 존중하는 방향으로 회사를 이끌기 위한 노력을 시작했다. 그리고 박서연을 찾아갔다. 한때는 세상을 다 가진 듯 행복했고 또 한때는 서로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던 그녀에게 그는 진심을 다해 과거 자신의 오만과 독선, 그리고 그녀에게 주었던 깊은 상처에 대해 용서를 구했다. 서연아, 내가 정말 미안했다. 성공이라는 것에 눈이 멀어 너를 비롯한 너무 많은 소중한 것들을 보지 못했어. 그의 갑작스러운 변화와 진심 어린 사과에 서연은 당황하면서도 그의 눈빛에서 이전과는 다른 깊이와 진정성을 느끼고 조금씩 닫혔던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다.
그들의 관계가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지는 알 수 없었지만 적어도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새로운 관계의 가능성이 조심스럽게 싹트고 있었다. 물론 모든 문제가 한순간에 마법처럼 해결되지는 않았다. 회사의 재정 상황은 여전히 어려웠고 한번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는 데는 많은 시간과 인내가 필요했다. 때때로 고요의 숲에서의 기억이 희미한 잔상처럼 느껴질 때면 그는 깊은 불안감에 휩싸여 다시 과거의 이기적이고 조급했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은 아닐까 두려워하기도 했다. 그럴 때마다 그는 새벽녘 아무도 없는 조용한 공원이나 한강변을 홀로 걸으며 명상에 잠겼다. 그리고 단편적으로 떠오르는 다나의 지혜로운 목소리와 할머니의 따뜻한 미소, 그리고 그곳 고요의 숲에서 느꼈던 절대적인 평화와 조건 없는 사랑의 감정을 가슴 속 깊은 곳에서부터 길어 올리려 애썼다. 그는 기억의 완전한 복원보다는 자신의 영혼 가장 깊은 곳에 새겨진 그 숭고한 울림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점차 깨달아갔다. 그의 사무실 책상 위에는 예전에는 찾아볼 수 없었던 작은 다육식물 화분 하나가 놓여 있었다. 그는 문득 창밖으로 펼쳐진 복잡한 서울의 빌딩 숲과 그 위로 물드는 저녁 노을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이전에는 결코 지어본 적 없는 아주 옅지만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잔잔하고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그의 진정한 삶, 영혼의 끝나지 않는 성장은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새롭게 시작되고 있는 것이었다. 그의 가슴 속에서는 다나의 마지막 목소리가 여전히 메아리치고 있었다. 그대의 안의 빛을 따르십시오. 길은 언제나 그대의 마음속에 있습니다.